여기, 밧줄 타기를 하다. 위험천만한 상황을 만들고. 간신히 내려와 스승에게 한 소리를 듣는. 이 남자의 이름은 필립입니다. 어린 시절. 동네를 찾아온 서커스단에 혼이 나간 필립. 어릴 때 잠깐이겠지 했던 필립의 줄타기는 어른이 되어서도 멈출 줄을 몰랐고 아버지, 아버지에 의해 쫓겨나듯 집에서 나와. <목소리> 거리의 고개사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어느 날. 한 잡지 기사를 보게 되는 필립. 세계 최고 높이의 뉴욕 쌍둥이 빌딩의 완공이 임박했다는 이 기사에 잠시 지상 최고의 줄타기를 하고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본뒤그 상상을 상상으로 놔두지 않는 필립. 지금은 은퇴한 줄타기장인 파파루디를 찾아가 반세기가 넘는 그의 노하우를 배웁니다. 물론, 공짜는 아니었죠. 그래, 이렇게 물로 끝나네요. o h a t works. t h a marche. Ça marche. 파파루디에게 수업료를 주기 위해서 거리 공연도 계속 해 나가야 했던 필립. 본의 아니게 공연을 하던 한 여성의 관객을 다 뺏어 버린다. 세침하게 독서를 퍼붓고 가버리는 그녀 그리고 때마침 비가 내리자 그렇게 그녀에게 자신의 꿈을 이야기하는 필립. And this is you. Yes.

대성당이 있습니다. 낚싯줄을 저글링에 묶어 반대편 친구에게 던진 뒤 함께 새벽 내내 케이블을 연결시킵니다. 그리고 하늘을 걷기 시작하는 필립. 그렇게 필립은 사람들이 감탄과 박수 속에 경찰차로 끌려갑니다. 자신의 기사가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실리며 자신감을 얻게 된 필립은 애니와 함께 쌍둥이 빌딩을 직접 보기 위해 뉴욕행 비행기를 타고 4 1 7 m 의 쌍둥이 빌딩 한국에서 제일 높은 번지점프의 7배 그리고 제 키가 180이니... <laughs> 아, 기침해. 네, 180이니까 180이니까 The stairs going up. Go back to the hotel. If I'm not back in five hours, look for me at the police station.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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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t's impossible. But I'll do it. 확신을 가지고 파리로 돌아왔지만 노트르담의 연결도 도와주었던 자신의 절대적 지지자 장 르노도 이 도전만큼은 반대를 하고 자신의 스승 파파로디도 우려를 나타냅니다 자신을 겁쟁이로 만들 참이냐며 시승을 비난하는 필립. 필립은 루디에게 되묻습니다. 아무 말 없이 파파루디는 그의 조부에게 물려받은 장비와 찢어진 돈. 그는 필립에게 받았던 수강료를 고스란히 모아두었고 그렇게 제자의 도전을 허락해 줍니다. 고공에서의 강풍에 대비한 연습이 한창 중일 때또한 명의 조력자 제프와 함께 쌍둥이 빌딩을 연결할 방법을 생각해 온장 루이 그렇게 자신의 꿈을 향한 마지막 퍼즐을 완성한 필립. <laughs> it works! It works! 대론 정공법이 답입니다. a l l this f o r I'm going to hang a high wire between the two towers of the World Trade Center and work on it. <laughs> Go walk. The exact distance between the towers. 140 feet. 기자로 <laughs> 건축가로 위장해 정보를 모아가는 한편, 노트르담 공연을 우연히 본뒤 자신이 팬이 된 82층에서 일하고 있는 베리, 개방된 남쪽 타워와는 달리 북쪽 타워의 옥상으로 가기 위해선 베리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목소리도> 거사일에 맞춰 장 루이와 제프도 건너오고. <목소리도> 마지막 동료 장 피에르의 낚시 회사로 위장해 쌍둥이 빌딩에 잠입할 모든 준비를 마칩니다. 그리고 D-Day. <목소리도> 베리의 안내를 받아 북쪽 타워로. 먼저 진입하는 장루이 팀 그리고 제프, 장피에르와 함께 남쪽 타워로 잠입하는 필립 the antenna. The antenna. 귀에서 피가 날 뻔한 관리인 so 장피에르가 눈치껏 관리인을 떼어주자 장비를 옥상에 두고 제프와 밤이 되길 기다리는 필립. 북쪽 타워와 통신부터 연결하고. 아슬아슬하게 건너온 화살을 받아. 본격적인 설치 작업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모든 일 p 마지막 l i 라는게 있습니다. 라 꿈을 코앞에 둔 상황, 안간힘을 다 쓰는 필립 인부들의 작업 시간이 다가오자 일반인 제프까지 위험을 감수하며 도와주어. 마침내 줄을 팽팽하게 만들어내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하늘 위를 걷는 필립. <laughs> 북쪽 타이 끝에 이어라장루이와이야기이 나누고 다시 남쪽 타워로 향합니다 한가운데에서 무릎을 꿇은 뒤이상와이해 인사를 하는 필립 다시 일어나, 걷기 시작하는 필립의 눈에. 항상 경찰들에게 쫓겨다녔던 필립. 다시 그들이 쫓아올 수 없는 곳으로 향한 뒤, 이번엔 드러눕기 시작합니다. 오케이 <목소리도> 필립 okay, 이제 arrêter, 애니의 말이 들린 것인지 접근하는 헬리콥터 때문인지 다시 일어나 걷기 시작하는 필립 항상 끝나기 세 걸음 전을 조심해야 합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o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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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목소리도> 그렇게. 모든 이들을 감탄케한 필립. 그 그렇게 필립을 도왔던 모든 이들과. 기쁨의 축배를 든 뒤. 쌍둥이 빌딩에 평생 출입할 수 있는 자격을 얻었음에도 다시는 갈수 없는 그곳을 먼 거리에서 비춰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는 1974년에 벌어진 실화를 고스란히 화면에 담고 있는 2015년작 하늘을 걷는 남자입니다. 이 영화의 킬링 파트인 쌍둥이 빌딩을 걷는 씬은 무려 20여 분이나 계속되는데요. 결코 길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3D 화면으로 본다면 더 놀랍겠지만 일반 화면으로 봐도 이 쌍둥이 빌딩의 20여 분은 마치 2분처럼 느껴집니다. 포레스트 검프를 연출한 점메 키스 감독과 영화 고르는 감각이 거의 무당 수준인 조셉 고든 레빗의 이 영화 하늘을 걷는 남자. 시간이 되신다면 온전한 영화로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을 목격하는 것은 항상 기분 좋은 일입니다. 그리고 리뷰마스터의 꿈은 바로 당신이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입니다. 저희 꿈을 이루어주시길 바라보며, 이상, 리뷰마스터였습니다.